TSMC가 전 세계를 상대로 배짱 영업을 하며 반도체 가격을 올리는 지금, 삼성전자가 조용히 칼을 갈며 반도체 제왕의 자리를 되찾기 위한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단순한 실적 발표가 아닙니다. 전 세계의 부가 대만에서 한국으로 급격하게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한 역사적 변곡점입니다. 구글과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TSMC의 고가 정책에 비명을 지르며 삼성전자로 발길을 돌리고 있고, 삼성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19조 원이라는 역대급 영업이익으로 그 대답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자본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감정이 아니라 철저하게 수익률과 비용에 따라 움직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조 원의 글로벌 자본이 삼성전자의 초격차 귀환을 확신하며 한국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과연 삼성은 어떻게 TSMC의 독점 체제에 균열을 내고 슈퍼밥의 위치를 빼앗아 왔을까요? 그리고 이 거대한 부의 이동은 우리의 계좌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까요? 그 잔혹하고도 치밀한 경제 전쟁의 실체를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지금 글로벌 반도체 시장은 그야말로 피 튀기는 전쟁터입니다. 그 중심에는 TSMC라는 거대한 장벽이 있었습니다. TSMC는 파운드리 시장의 60% 이상을 점유하며 사실상 가격 결정권을 독점해왔습니다. 그들은 최근 공정 가격을 또다시 대폭 인상하며 빅테크 기업들의 주머니를 털어갔습니다. 하지만 경제학의 기본 원리는 명확합니다. 독점은 반드시 대체재를 찾게 만듭니다. TSMC의 오만함이 극에 달했을 때 삼성전자는 가장 날카로운 무기인 턴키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턴키란 설계부터 생산, 그리고 패키징까지 모든 과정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방식입니다. TSMC는 메모리를 직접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엔비디아나 퀄컴 같은 고객사들은 메모리는 삼성이나 하이닉스에서 사고 생산은 TSMC에 맡기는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다릅니다. 우리한테 오면 메모리부터 파운드리까지 한 집에서 다 해결해주겠다는 제안을 던진 것입니다. 이것은 고객사 입장에서 엄청난 비용 절감입니다. 물류 비용뿐만 아니라 각기 다른 회사의 제품을 조립할 때 발생하는 통신 지연 시간과 불량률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에서 시간은 곧 돈입니다. 삼성이 제공하는 이 통합 솔루션은 TSMC가 절대로 흉내낼 수 없는 삼성만의 강력한 경제적 해자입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이번에 도입한 1년 단위 장기 계약은 시장의 판도를 흔드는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도체 가격은 원래 주식처럼 매일 변하고 보통 3개월마다 새로 협상하는 게 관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성은 이제 1년치 물량을 한꺼번에 계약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계약 기간의 연장이 아닙니다. 공급 부족 상황에서 아쉬운 쪽은 고객사들입니다. 삼성은 장기 계약을 통해 미래의 현금 흐름을 확정지었고 시장이 흔들려도 금고에는 1년 내내 일정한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반면 빅테크 기업들은 안정적인 물량 확보를 위해 이 공격적인 조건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매 분기 실적 발표 때마다 따라붙던 불확실성이라는 꼬리표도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것은 예측 가능한 이익이며 삼성의 수익 구조가 안정화되자 글로벌 투자 자본의 시선 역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삼성의 발목을 잡았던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 시장에서도 분위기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에게 주도권을 내줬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지만 삼성은 자본과 기술을 동시에 투입하며 이 격차를 빠르게 줄였습니다. 엔비디아의 까다로운 검증을 통과한 HBM3 22단 제품은 단순한 신제품이 아닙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표준을 다시 정의하겠다는 의지에 가깝습니다. AI 반도체의 핵심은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게 그리고 적은 전력으로 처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삼성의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은 칩 사이의 간격을 없애 데이터 흐름 자체를 재설계했습니다. 전력 효율이 올라가면서 데이터 센터 운영 비용은 구조적으로 낮아지고 있고 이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삼성의 기술을 외면하기 어려운 이유가 됩니다. 기술이 돈으로 치환되는 지점에서 삼성전자의 가치 평가 기준 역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파운드리 사업부의 변화도 눈에 띕니다. 3나노 게이트 올어라운드 공정은 삼성에게 상당한 부담이 따르는 선택이었습니다. TSMC조차 가지 않았던 길을 먼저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초기에는 수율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현재는 점차 안정 궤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닌텐도의 차세대 게임기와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이 삼성의 라인에서 생산되기 시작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수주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테슬라와 같은 기업이 삼성을 선택했다는 것은 기술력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안정성과 경제성까지 함께 검증됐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파운드리 사업부가 조단위 흑자를 내기 시작하면 삼성전자 전체의 수익 구조는 질적으로 다른 단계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시경제적 관점에서도 삼성전자의 회복은 상당한 파급력을 가집니다. 삼성전자가 벌어들이는 달러는 원화 가치를 방어하는 중요한 축이 됩니다. 환율이 안정되면 수입 물가 압력이 낮아지고 이는 금리 정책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은 특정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전체의 자산 가치와 연결되어 움직입니다. 위기 때마다 살아남아 구조를 바꾸는 삼성의 행보는 자본주의 역사에서도 반복적으로 관찰되는 특징입니다. 이 흐름은 반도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삼성전자가 확보한 현금은 로봇, 전장, 그리고 차세대 통신 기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으로 쌓인 자본은 다시 미래 산업에 투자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테슬라와의 협력 강화는 삼성이 단순한 제조사를 넘어 시스템 설계와 생태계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율주행차는 바퀴 달린 컴퓨터이며 그 핵심을 누가 설계하느냐는 곧 산업 주도권의 문제입니다. 투자자의 시선에서 보면 배당 정책 역시 중요한 변수입니다. 실적 개선은 자연스럽게 주주 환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삼성전자가 보유한 막대한 사내 유보금은 향후 특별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으로 연결될 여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주가 하방을 지지하는 동시에 장기 보유에 대한 유인을 강화합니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시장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자산을 선택합니다.
공급망 재편이라는 측면에서도 삼성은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 장기화되는 상황에서 삼성은 전략적 요충지에 서 있습니다. 미국 테네시에 건설 중인 파운드리 공장은 보조금과 세제 혜택을 받으며 핵심 생산 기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TSMC가 대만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는 동안 삼성은 분산된 글로벌 생산망을 통해 안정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를 기회로 바꾸는 전략이 작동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소니가 장악하던 영역에 삼성은 가격과 성능을 동시에 무기로 들고 들어왔습니다. 스마트폰을 넘어 자율주행차의 눈이 되는 센서 시장에서 선택지가 늘어났다는 것은 완성차 업체들의 비용 구조 자체를 바꿀 수 있는 변수입니다. 이는 기술 경쟁을 넘어 산업 전반의 가격 구조를 흔드는 변화입니다. 양자 컴퓨터 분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복잡한 계산을 단숨에 처리할 수 있는 이 기술은 금융과 보안, 서비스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도체에서 시작된 삼성의 기술력이 금융시장으로 확장되는 순간 기업 가치의 기준선 역시 다시 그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적인 주가 변동보다 중요한 것은 이 기업이 그리고 있는 장기적인 경제 지도입니다.
이 모든 흐름은 단절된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방향성을 가진 움직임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숫자와 데이터는 그 방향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고 삼성전자의 수주 잔고와 이 구조는 그 변화가 일시적 반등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퍼즐 경제학은 앞으로도 시장을 움직이는 결정적인 흐름과 그 이면의 논리를 계속해서 짚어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